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큐티의 삶 여섯 번째 시간, 큐티를 함께 나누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에 대해서 잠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티 나눔의 정의 그리고 유익이 뭐가 있을까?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큐티를 통해서 어떻게 들었고 또 그것을 어떻게 느꼈고 또 나는 어떻게 변화되었는지에 대해서 사람들과 함께 그 체험한 은혜를 나누는 과정을 바로 큐티 나눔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큐티의 유익을 공유하면서 또 큐티의 축복이 얼마나 큰지, 다른 사람들은 또 어떠한 복과 은혜를 누렸는지에 대해서 깊이 실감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어, 기회가 되는 것이죠. 그 큐티를 하는 그 구성원들이 큐티를 얼마나 지속할 수 있는지에 대한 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서로 서로 안 하는 바람에 없어지는 그런 모임이 되는 것이라면 아예 시작조차 아마 안 됐을 것이고, 우리가 하자 아예 마음을 먹고 이제 모이게 되었다면 서로 서로 이제 권면하고 서로 서로 도와주면서 큐티를 혼자 할 때보다는 여럿이 함께 나누면서 하는 것, 그것이 계속, 계속 지속성 있게 유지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된다라는 것이죠. 지속적으로 유지된다는 것은 나의 영적인 건강한 상태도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큐티 적용의 확대를 거치는 과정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배가의 기쁨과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기쁨은 함께 나누면 배가 된다고 그러는데, 이 큐티를 통해서 누렸던 은혜들과 또 도전들을 함께 나눈다면 자기 혼자만 아, 생각했던 내용들이나 받았던 은혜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어, 적용하고 어떻게 생각하였는지, 그리고 어떤 삶의 변화를 겪었는지에 대해서 귀한 은혜를 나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큐티 나눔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 과정들이 필요하겠죠. 첫 번째 단계는 참여자들이 꾸준하게 참여를 하는 것입니다. 매일 삼십 분 이상 큐티를 해야 사실은 이게 가능이 한 거죠. 만약에 큐티를 안 하는 사람이 참여를 하게 된다면 서로서로 그것이 큰 유익이 되지 못하고 또 덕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참여자들이 꾸준하게 또 매일 삼십 분 이상은 큐티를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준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큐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겨서 하루의 삶 속에서 깊이 묵상하고 적용하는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성경이 무슨 내용인지 무엇을 말하는지만 나누게 된다면 그것은 아마 성경 공부와 별 다를 바가 없는 모임이 될 것입니다. 그것을 나는 어떻게 받아들였고 내 삶 속에 어떻게 묵상하였는지를 적용하는 과정들을 나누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단계는 큐티의 체현, 몸으로 녹아들고 완전히 용해되고 몸으로서 표현되는, 체현되는, 삶에서 나타나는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게 된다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귀한 열매들을 거두어 갈 수 있게 되고 서로서로 자라는 것을 체크해 볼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자, 큐티를 나눔을 가지면서 얻을 수 있는 복이 있는데요. 성경에서 그 많은 복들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본문들을 몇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 보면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연합한다는 거, 그리고 동거, 현대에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동거가 아니라 함께 거한다는 것이죠. 연합하고 함께 지내고 하는 그 모습이 아름답다, 선하다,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무엇을 하려고 연합하고 무엇을 하려고 함께 거하고 있는가? 저자가 어, 의도한 것은 첫 번째 의도는 딱 하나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을 했는데요. 무엇을 위한 것인가? 시편 백삼십삼 편 삼 절에 가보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이 영생의 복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연합하고 동거하고 그렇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복이란 게 뭘까요? 말씀을 빼고는 도저히 생각해 볼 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외하고서는 생각할 수 없는, 얻으려고 꿈꿔볼 수도 없는 그런 복인 것이죠. 영생의 복, 이 말씀이 함께 연합하여 함께 거하는 그 형제의 모임, 말씀의 모임이 그렇게 선하고 아름다웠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도 보면 일 절에 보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하면서 이 절까지 그 말씀에 대해서 얘기하고 삼 절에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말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너희에게도 전한다. 우리가 듣고 깨닫고 살았던 그 말씀을 너희에게도 이야기해 주는 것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립니다. 하나님과의 사귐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서 우리 서로 사귐이 있어야 된다. 무엇을 통하여서요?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귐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말씀에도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다. 예, 분명한 말씀이죠. 예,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우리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우리가 서로 사귄 것. 예, 그 말씀을 얘기했죠. 말씀을 나누고 말씀의 은혜, 말씀의 체험, 삶들을 나누면 우리 그 사귐이 깊어지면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몸부림치고 서로 은혜를 어, 나누고 또 격려하고 독려하는 그 차원에서 예수의 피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는 그런 경험들을 느끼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적으로 정리를 해보면요. 어, 큐티 나눔을 통해서 어떤 복을 누릴 수 있는가? 첫 번째, 말씀 체험의 배가.
두 배가 된다는 것이죠. 개인에게 한정된 깨달음과 적용의 한계를 넘어서 나는 나의 입장에서 내 생각대로 적용하고 살아왔지만 또 다른 사람의 입장과 그 삶에서는 어떠한 깨달음과 적용을 주시는가. 물론 저자가 의도한 그 첫 번째 뜻은 하나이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깨달음과 적용점을 주는지는 각 사람의 환경마다 다를 수 있겠죠. 그것을 공유할 수 있게 되고, 그러니까 다양한 시각에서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게다가 이제 나도 나의 깨달음과 이 적용에 대해서 어떤 검증들 혹은 증명들을 해볼 수가 있게 되겠죠. 서로 같은 것을 깨닫고 적용했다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겠지만 각자의 삶의 현장이 다르기 때문에 아, 이런 교훈과 이런 적용도 찾을 수 있구나, 그런 말씀의 체험을 배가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영적, 인격적 관계가 심화될 수 있습니다. 어, 교회를 다니면서도 우리가 서로 바쁘게 만나다 보면 교회의 사역이나 업무상으로 사실 피상적인 만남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경우가 허다한데 그 만남의 깊이를 넘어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그냥 삶의 이야기나 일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을 어떻게 읽었고 내 삶에서 말씀이 어떻게 역사하였다, 그 이야기들을 서로 모여서 나눌 수 있다면 이 말씀의 은혜, 그리고 진실한 자신의 내면, 자신의 삶도 공유하게 되잖아요. 어떻게 적용이 되었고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그런 것들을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피상적인 관계가 아니라 굉장히 깊은, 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사귐 이라는 그 깊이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큐티하게 되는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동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혼자서 하다 보면 사실 못할 이유들이 자, 백 개, 천 개 쌓입니다. 아, 이래서 못하고, 이래서 못하고, 이래서 넘어갔고, 이래서 뭐 하루 넘어갔고, 이렇게 중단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것을 서로 권면하고 또 도와주다 보면 또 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이 더 생기지는 않겠습니까? 그죠? 그것이 뭐 율법적으로 치우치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습관이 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로 교회 공동체의 영적인 성숙을 도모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 성도의 영적 수준이 성숙해지고 세속적인 언행이 감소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말씀이 그것들을 깎아내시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은 이것을 깎아내었고 오늘 말씀은 내 삶에서 이런 변화를 일으켰고, 그러다 보면 점점 이제 영적 성숙과 삶에서의 성숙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과 교회 공동체에 대한 관심과 헌신도도 높아지게 되겠죠. 말씀이 하나님께 대한, 그리고 교회에 대한 것을 계속해서 얘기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 교회에 주어진 영적 사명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하게 됩니다. 아, 교회라는 것은 이런 것이고 교회는 이런 일들을 해야 되고 내가 교회의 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한 지체로서, 한 부분으로서, 한 성도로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하고 내가 어떤 사명들을 감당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마음가짐과 어떤 귀, 지혜가 생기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공동체의 영성이 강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흔들리지 않는 거죠. 특별히 이단들의 공격, 잘못된 말씀들을 전하고 배경을 다 무시하고 문맥을 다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그런 성경의, 성경을 잘못 해석한 공격으로부터 이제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믿음과 지혜와 지식을 갖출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큐티 나눔을 어떻게 할 것인가, 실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진행 지침입니다. 자, 인도자가 있는데 인도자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예, 선생님이 아니라 나눔을 촉진하는 격려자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막, 막 공부하고 내가 했던 것이 옳은 것이라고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눔을 촉진하려고 하는 격려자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나눔의 전문가가 아니라 겸손하게 섬기는 사회자이자 본인이 열심으로 큐티하는 사람이어야 한다. 단 나눔에 대한 충분한 훈련과 안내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사실 일반적인 교회에서 어, 구역장이나 순장이 큐티를 꾸준히 하는 경우에는 인도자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실은 이제 구역이라 하거나 혹은 사랑방이나 하거나 그것들이 이제 사실은 큐티를 나누는 모임이 가장 좋은 모임이 되는 것인데, 구역장 순장들이 그런 의미에서 이 교육을 받을 필요가 있고 나눔에 대한 어떤 안내를 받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구역장 뭐 교육, 순장 교육 이런 것들을 교회에서 실행하면서 무엇을 가르쳐야 되느냐, 이제 사회자로서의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내가 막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듣고 나누고 또 조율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함께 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여건을 마련해야겠죠. 어떤 상황을 이제 차려놓을 것인가. 일정한 시간과 장소를 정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일, 일정이 바뀌고 시간이 바뀌고 장소가 바뀌고 이러면 참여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한 명 결석하게 되고, 아, 나는 거기에 못 가는데 그 시간에 못 가는데 이렇게 해서 한 명 한 명 자꾸 빠지다 보면 참여율이 계속해서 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큐티 나눔을 할 때에는 너무 많은 인원도 안 되고 너무 적은 인원도 안 되겠죠. 네 명에서 일곱 명 정도가 아마 바람직하지 않겠느냐, 그 정도가 제일 적당하지 않겠느냐. 너무 많으면 사실은 자신의 삶을 깊이 있는 내용을 공개하기가 좀 꺼려지기도 하고 또 시간도 서로 다 나누려다 보면 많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숫자가 너무 작으면 이제 사실은 이게 여러 가지를 공유하기 위해서 은혜들을 체험하기 위해서 나누는 것인데 너무 작으면 이제 그런 내용들이 너무 협소해지니까 조금 네 명부터 일곱 명 정도가 적당할 것 같다. 자, 다음은 진행 순서입니다. 어, 이 순서는 이제 가이드라인을 보여드리는 것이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막막하실 경우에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찬양과 기도 먼저 하는 것이죠. 본문의 내용, 본문의 주제를 담고 있고 반영하고 있는 찬양을 한 두세 곡 정도 함께 부릅니다.
혹시나 그 모임 가운데 찬양의 은사를 가진 분이 있다면 그분에게 이제 도움을 요청해서 찬양을 준비하고 인도하는 데에 도움을 얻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기도하는 분을 미리 정할 수도 있고 또 기도하고 합심 기도도 하는 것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큐티 한 것을 점검하는 것이죠. 각 참여자가 열심히 큐티를 해오는 것이 일단은 필수 조건입니다. 선행사항이에요. 왜냐하면 큐티를 안 해오면 다른 분들도 힘이 빠지고 본인도 하, 좀 예, 거기에서 좀 자리가 <laughs> 애매해지잖아요. 그죠? 각자 이제 미안해지지 아니하도록 예, 필수 조건입니다. 각자 열심히 해야 된다. 어떻게 내가 큐티를 했는지, 그리고 가장 은혜 받은 본문과 내용은 무엇이었는지 그런 순서대로 이제 나누게 되는 것이죠. 이 나눔은 큐티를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해서 점검하는 그런 단계도 되겠습니다. 주 단위 한 주에 한 번 모인다, 이렇게 모일 경우에는 큐티 나눔방에서 일주일 중 하루분을 미리 정해서 집중적으로 나눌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일주일 동안 일곱 개를 하게 된다면 일곱 개를 다 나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다른 부분이 은혜가 되어서 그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집중적으로 우리가 한 부분은, 이 부분은 진짜 함께 나누도록 할 테니까 이 부분은 제대로 집중적으로 우리가 공부하고 또 큐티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합시다. 라고 한 부분을 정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명에서 두 명 순번을 정해서 매주 돌아가면서 큐티 발표를 하는 것이죠. 다음 주 큐티 발표자는 미리 그 발표를 준비해 와야 됩니다. 뭐 대단한 게 아니고 가장 먼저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 일주일 중에 한 부분을 미리 정한 거 있, 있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먼저 이제 어 브리핑을 하고 나는 이런 은혜를 받았고 이런 얘기들을 이제 쭉 발표를 먼저 하는 것이 이제 발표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읽기와 내용 파악입니다. 참여자가 함께 나눌 큐티 성경 본문을 읽습니다. 인도자가 본문 전체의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던짐으로 인해서 본문을 파악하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인도자가 본문 전체의 내용을 요약하고 설명하죠. 참여자 중 한 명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탁월한 분이 있다면 또 도움을 요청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인도자는 참여자가 이것들을 충분히 이해했는지 좀 확인해보는 부분도 필요하겠죠. 아, 그런데 지금 읽기하고 내용 파악하고 있는 본문은 완전 새로운 본문이냐 아니면 우리가 했던 부분이냐, 했던 부분을 하셔도 되고 그 다음날 할 거나 아니면 오늘에 해당하는 본문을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나눔을 계속 진행합니다. 인도자는 본문을 관찰하며 육하 원칙에 따라서 질문을 해본다. 해석상 의견이 있을 만한 내용은 질문과 설명을 병행해가면서 함께 깨닫도록 돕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이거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먼저 물어보고 또 설명하고 이런 것들을 병행해야 된다는 것이죠. 본문에서 가장 깊이 감동한 말씀은 무엇인지도 함께 나누고 또 함께 적용하고자 하는 말씀이 있다면 서로 나눌 것을 촉구합니다.
인도자는 참여자들이 마음속에서 깨닫고 느끼고 적용한 바를 잘 표현할 수 있도록 좋은 질문들을 다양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막상 그냥 얘기해 보세요. 이것이 아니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것은 어떻습니까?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생각했습니까? 이 내용인데 이 내용인 줄 알았습니까? 아니면 다르게 생각했습니까? 혹은 어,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질문들을 다양하게 준비하면 이제 대답을 이끌어낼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 모임을 하면서 주의할 점들도 있습니다. 인도자는 자신이 많이 가르치거나 설명하지 않도록 최대한 자제를 해야 됩니다. 꼭 보면 인도하시는 분들 중에 하, 막 가르치려고 하시는 <laughs> 분들이 계세요. 자기가 많이 하기도 했고 또 인도자라는 책임감 때문에 큐티도 열심히 하고 많이 준비하고 그렇게 하셨고 또 참여자들은 그에 비해서 좀 소홀하거나 혹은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최대한 이제 활발히 서로 나눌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필요 이상으로 신앙적 소견이나 자기의 견해를 나눌 때는 지혜롭게 개입해서 마무리 짓습니다. 또 한 사람이 너무 막 자기의 소견, 자기의 견해, 자기가 깨달은 거, 자기가 적용한 거, 자기 이야기를 너무 오랫동안 많이 이제 이야기할 때에는 지혜롭게 끊어줄 수 있는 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너무 길어지면 안 되고 또 그것에 대한 반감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수 있어요. 네. 나눔에 참여하지 않고 침묵으로 일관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침묵할 자유를 주셔야 돼요. 너무 무리하게 참여를 강요하다 보면 아, 막 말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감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거나 혹은 참 말하기 껄끄러운 그런 어려운 적용점이나 또 삶의 변화를 겪으신 분들은 감히 내놓을 수 없는 얘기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강요하지는 않되 잘 참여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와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아마도 그 이야기를 꺼내놓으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인도자는 나눔과 발표가 본문의 내용과 주제에 집중되도록 돕습니다. 자꾸 딴 얘기로 새거나 뭐 개인적인 관심사 이야기로 치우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교회에서 보면 정말 좋은 어, 방법이라고도 제가 생각을 하는데요. 이 사랑방이나 구역들을 취미생활이나 혹은 체육활동 아니면 관심사 이런 부분들로 이제 묶어주는 겁니다. 뭐 배드민턴 사랑방, 탁구 사랑방, 바둑 사랑방, 성경 사랑방, 뭐 책 읽기 사랑방 뭐 이렇게 묶어주는 것이죠. 구역을 취미생활로 묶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묶어진 그대로 뭐 큐티 나눔 모임을 하겠다라는 것은 제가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야기가 자꾸 그쪽으로 가요. 공통 관심사가 무엇인지도 알고 약속도 막 정해져 있고 또 언제 한번 경계할 것인가, 또 언제 무슨 책을 읽을 것인가, 뭐 그런 관심사들이 또 이제 집중된 관심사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그쪽으로 이야기가 흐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임에서는 그대로 하는 것은 제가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 따로 이제 말씀을 나눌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발표 내용들이, 나누는 내용들이 이 본문과 이 큐티의 내용에서 벗어나지 아니하도록 계속해서 인도자가 이제 잘 이끌어 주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도자는 관찰, 해석, 적용에 대한 다양한 질문들을 준비해서 함께 생각하고 사고하도록 유도합니다. 낙오자가 생기지 않도록, 마치 없는 사람처럼 계시는 분이 계시지 않도록, 물론 침묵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분들도 함께 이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부분들은 충분히 있으니까 관찰하고 해석하고 적용하는 데 대해서 다양한 질문들을 준비하시면 돼요. 질문에는 답을 하니까요. 그러니까 이 질문들을 함께 생각하고 사고하도록 유도하시면 좋은데, 제일 좋은 점은 뭘까요? 준비하는 질문도 있겠지만 그 상황 상황에 맞추어서 뭐 재치 있다고 할까요? 지혜롭다고 할까요? 그런 질문들을 잘 던지실 수 있는 분이 인도자를 하면 아마 굉장히 좋겠죠. 마무리입니다. 자, 핵심 적용 주제를 서로 확인합니다. 아, 우리가 공통된 점, 그리고 가장 중심적으로 우리 시선이 하나로 모아지는 점이 어디다. 예, 그런 것들을 찾는 것도 중요하겠고, 그 다음 서로의 기도 제목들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이 말씀을 통해서 깨우친 바와 또 실행하고 삶에서 이제 나타내는데, 이게 기도 제목들이 없을 수 없잖아요. 그죠? 잘 될 수도 있고 잘 안 될 수도 있으면, 있지만은 안 되면 더욱더 예, 기도 제목들이 되고는 하는데, 그런 제목들을 함께 나누고 그것들을 가지고 모두가 합심해서 기도하고 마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큐티를 함께 나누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큐티를 나눈다는 게 무엇인가, 어떤 유익이 있는가, 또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하고 또 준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아마 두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각자 큐티를 열심히 하는 거죠. 한 명씩 한 명씩 막 안 해오고 그렇게 하다 보면 서로 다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서로 조차고 서로 이제 독려하고 서로 큐티 열심을 내고 습관이 되자고 하는 건데, 안 하는 게 더 많아지면 이제 곤란해지겠죠. 그래서 각자 큐티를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겠고, 또 두 번째로 중요한 사람은 그 모임을 잘 리드해 줄 수 있는, 잘 나눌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인도자가 준비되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크게 인도자가 없는 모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로 인도자가 없이 서로서로 되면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만, 그래도 인도자가 있는 것이 이제 많은 모임에서 그나마 원활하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큐티를 열심히 하시고 서로에게 질문을 줄 수 있고 또 이런 분위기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인도자로 두면 굉장히 유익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큐티는 예, 일 대일로 하나님과 혼자 말씀을 묵상하고 은혜를 누리고 삶의 체험을 하는 것이지만, 이 내용들을 함께 모여서 나눌 수 있는 모임이 있다면 은혜와 기쁨이 두 배가 될 것이다. 그리고 큐티하는 습관도 기르기 굉장히 좋을 것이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높일지어다. 여호와 하나님, 그 맑은 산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거룩하신 하나님께.